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신년 운세를 이렇게 봐주고 계시잖아요.
네.
오늘은 그 열한 번째 시간 개띠분들에 대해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띠분들, 오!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양시 천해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개띠분들, 내가 이렇게 딱 보자마자 박수 먼저 쳐드렸잖아요. 우리 개띠분들, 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대박 나시는 한 해가 되실 거예요. 아, 정, 정말 내가 이 개띠분들 이걸 보면서 와, 이제는 개띠분들이 제가 이렇게 처음부터 막 박수 쳐주고 그런 만큼 아, 운기 정말 좋습니다. 기운 정말 좋아요. 스물아홉 살에 갑술생분들, 스물아홉 살에 갑술생분들 아홉 수라 그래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또 내가 내 자리에서 승진이라 그러죠. 승진할 수 있는 그런 운도 들어, 들었고요. 기운도 좋습니다. 그리고 인연자라 그러세요. 내 인연자, 내 반려자, 내 반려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인연의 운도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갑술생분들 힘내시고 파이팅 하세요. 그리고 마흔한 살의 임술생분들 <laughs> 진짜 좋네요. 예, 임술생분들 정말 이분들 그동안에는 내가 아무리 입이 진짜 입에서 단내 나도록 이야기를 해도 그 노력한 만큼 그 성과가 나한테 다 돌아오지 못했어. 그런데 임인년에는 말을 하고 움직이는 말, 특히 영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영업하시는 분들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달리시고 열심히 뛰시고 그 대신 진실하게, 정말 진실하고 솔직 담백하게 요렇게 다가서셔서 그렇게 하시면 최고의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내 위에 상사, 내 위에 분들한테 좋은 말씀, 좋은 소식 그런 거 많이 들려올 것 같아요. 그러니 활기차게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오십삼 세 경술생분들, 오십삼 세 경술생분들은 내 장사하시고 이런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분들 요, 어, 작년이나 이럴 때는 막 코로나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서비스업 이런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셨어요. 그리고 정말 힘들게 움직이셨고, 그런데, 어, 임인년에는 어떤 부분이든 간에 열심히 하시고 보내시고 내가 이렇게 이런 일을 하면서 움직이는 사람이 있다는 거, 이런 거 많이 이렇게 홍보도 하시고 또 어, 직장에서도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는 한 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과하면 또 부족하니만 못하다 이런 말씀이 있듯이 너무 오버하시면 안 돼. 또 너무 업돼가지고 막 그렇게 하지 마시고 살짝은 눌러가시면서 예, 그렇게 움직이시면 정말 탄탄대로입니다. 탄탄대로. 재물이라 그래요. 재물. 제가 이렇게 재물 이렇게는 표현을 잘 안 드리는데 재물이라 그러십니다. 내 주머니에 이렇게 재물운이라 그래요. 요것이 막 들어와요. 그러니까 열심히 움직이시고 화이팅 하세요. 그리고 육십오 세 무술생분들, 육십오 세 무술생분들은 신축년에는 내 주위의 분들로 인해서 가슴 아픈 일이 좀 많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힘들었던 내 마음을 좀 놓으시고 임인년에는 그래도 활기 있게 또 힘있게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부분, 움직이실 수 있는 기회가 또 옵니다. 또 문서 괜찮고요. 또 자손들 있죠. 자손들이 또 좋은 소식을 하나씩 하나씩 물고 올 것 같아요. 특히나 나는 어, 무술생분들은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이 마음고생을 참 많이 하셨던 신축년 한 해였던 것 같아. 그러니 그런 거 보상을 임인년에는 받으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운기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무술생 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음, 그리고 건강조심. 맞아. 건강조심. 어, 건강에 조금 신경을 써주시면 금상첨화겠지요. 예, 건강 조금씩 신경 쓰시면서 임인년은 그렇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칠십칠 세 병술생분들. 병술생분들은 다른 거 걱정할 거 한 개도 없어요. 그냥 당신들 몸, 어, 요거만 잘 관리하시고, 친구분들 있잖아요. 그 위에 지인분들, 친구분들, 그 친구분들하고 조금은 취미생활 같은 거 그런 것도 조금 하시면서 기운을 조금 북돋아 주셨으면 좋겠어. 너무 이렇게 가라앉으셨거든요. 내 취미생활, 내 나를 조금 이렇게 풀어낼 수 있는 그런 거는 조금씩 이렇게 하시면서 건강관리 하시면서 그렇게 잘 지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좋아요.
그러면은 이 중에서 가장 좋은 나이대 하나만 좀 꼽아주세요.
네.
꼽아주세요.
가장 좋은 나이대?
네.
가장 좋은 나이대는 저는 설, 음, 마흔한 살, 마흔한 살 임술생분들. 말할 것이 없어요. 어, 내가 뛰는 대로, 내가 움직이는 대로 술술 풀려져 나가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과하면 부족하니만 못하다 그러셨어요. 그렇게 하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에 개띠분들 신년 운세에 대해서 이렇게 봐주셨는데요.
네. 네.
끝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누구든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어요. 근데 너무 뭐 나쁘다, 좋다 이런 말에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시고 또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부분에서 이렇게 조금씩 고민해가면서 또 상담 받으시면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그게 가장 최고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 개띠분들 힘내시고 파이팅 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